잊지 말자 육이오 국내 공산 세력 척결 우리 공화당 태극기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대형 태극기 중앙무대로 입장해 주시고 여러분들은 그 자리에 선 채로 국민의례 잊지 말자 육이오 우리 공화당과 함께 반공정신으로 투쟁하자!
방송들이 좌와 우로 갈라서서 좌파가 종북 사회주의 공산주의자들이 아무리 잘못해도 좌파 언론은 좌파 정치인들 어, 잘못을 지적하지 않습니다. 조중동을 비롯한 오른쪽이라고 보수라고 지칭하는 그러한 사람들, 보수 정당이 잘못하고 윤석열 정부가 잘못하면은 정론직필을 해야 하는 것이 옳지 않습니까? 이렇게 양당 간에 좌와 우가 갈라져 있는 이 대한민국 현실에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잘못됐는지, 무엇이 정의고 무엇이 불인지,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거짓인지 우리 공화당만이 국민께 호소드리고 국민들을 설득해야 됩니다. 나라의 정체성이 무너지고 불의의 세력이 권력을 쥐고 정의인 양 좌파 독재 정권이 국민을 속이고 돈으로 국민들을 힘들게 할 때 우리 공화당 그들과 싸웠습니다. 앞으로도 육이오 전쟁에서 목숨을 초계와 같이 버려주신 우리 선배님들께 부끄럽지 않은 그러한 정당, 그러한 정치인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거진, 우거진 숲을 헤치면서 앞으로 앞으로 수궁영아 잘 있거라. 우리는 돌진한다. 달빛 어린 고개에서 마지막 나누어 먹던 화랑담배 연기 속에 사라진 여우야. 고개를 넘어서 물을 건너 앞으로 앞으로 한강수야 잘 있구나. 우리는 돌아온다. 들국화도 송이송이 피어나 반겨주네.
노들 강경 언덕 위에 잠들은 전우야. 우리 아버님께서 약주 한잔 드시고 우리 오만, 오남매를 앞에 놓고 불렀던 그 노래입니다. 그래서 어릴 때 어, 뜻을 잘 모르면서도 아버님이 부르시는 그 노래를 들으면서 자랐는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저는 원 아버님 고향이 평북 선천이에요. 소위 말하는 이산가족. 전쟁은 대한민국의 천만 명의 이산가족을 만들었습니다. 비극의 어? 가족사를 만든 전쟁입니다. 몇백만 명이 돌아가시고 또 많은 재산을 어? 전쟁으로 잃어버린 그러한 육이오 전쟁입니다. 육이오 전쟁은 전 세계가 다 대한민국이 이제 무너졌구나 라고 생각할 때 위대한 대한민국의 우리 선배님들과 맥아더 장군을 비롯한 유엔 참전 용사들에 의해서 우리는 육이오 전쟁을, 북한의 남침 전쟁을 승리의 전쟁으로 이끈 그러한 전쟁입니다. 저는 전쟁은 절대 일어나서는 안 된다 절실하게 느끼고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우리 아버님, 저, 저 아들까지 삼 대가 이제 아들로, 제 남동생도 조카도 전부 다 현역을 갔다 와서 우리 현역 삼 대가 있는 모범, 모범 어, 군인 가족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쟁은 많은 사람들한테 이별과 아픔을 줍니다. 전쟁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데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강해야 됩니다. 북한의 핵 문제를 어설프게 핵보유국으로 인정하는 그날이 되면은 대한민국은 끝장납니다. 그래서 씨브이아이디 정책의 변함없는 그러한 추진을 통해서 북한의 핵 문제를 완전히 폐기할 수 있는, 박근혜 대통령 말씀대로 핵을 머리에 이고는 살 수 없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북한과 싸워야 합니다. 또 그들이 잔인하고 혹독하고 또 인륜, 반인륜적인, 반민족적, 반국가적 행위를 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힘으로 전쟁을 막아야 하지만은 만약에 전쟁이 일어난다면은 박살을 내야 됩니다. 전쟁이 일어나면은 무조건 이겨야 되지, 진다면은 이 대한민국 오천 년 역사에서 가장 잘 사는 나라, 가장 위대한 대한민국이 하루아침에 우리 아들, 딸과 손자, 손녀들은 암흑의 세상에 살 수도 있다는 그러한 위급함을 느껴야 됩니다. 육이오 전쟁이 끝나고 휴전이라는 명분하에 남과 북이 갈려져 있지만은 육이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이 계시지 않았다면, 백선엽 장군과 같은 위대한 장군이 계시지 않았다면, 미국의 트루만 대통령 같은 지도자들이 대한민국에 유엔군을 파견하지 않았다면 대한민국은 이길 수 없는 전쟁이었지만은 우리는 우리 군인들과 함께, 우리 국민들과 함께 승리를 이뤘습니다. 지금의 전쟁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은 언제라도 전쟁이 일어날 수 있는 나라다. 전 세계의 군사 전문가들은 대한민국이 전쟁이 나면은 북한에 의해서 수도권은 삼 일 만에 완전히 점령을 당한다 라는 것이 지금 전 세계 군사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생각입니다. 이제 우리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끝나지 않은 육이오 전쟁, 김일성과 이승만 대통령의 전쟁, 김일성과 박정희 대통령의 전쟁, 아직도 대한민국에는 간첩들이 저렇게 민노총 간첩, 전교조 간첩, 진보당 간첩, 간첩들이 횡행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에 떳떳하게 북한 김정은과 맞싸울 수 있는 그러한 정체성을 기르는 일, 이념을 확실히 하는 일, 그러한 것들이 우리한테는 필요합니다. 전쟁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확고한 신념을 가지고 일어나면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이 반드시 승리한다는 확신을 가져야 됩니다. 김일성과 이승만 대통령의 육이오 전쟁은 끝났고 박정희 대통령은 돌아가셨지만은 아직도 김일성과의 대한민국과의 사상전쟁은 계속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칠십삼 년 맞는 육이오를 통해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다시 한 번 더 이 대한민국의 자유가 또 정의가 또 대한민국의 이 행복한 그러한 부귀의 나라가 얼마나 소중한 것들, 소중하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저는 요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지식인들, 많은 보수를 생각, 보수라고 자칭하고 있는 정치인들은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왜 남침이라고, 또 김정은의 저 무도한 어? 세력들을 몰아내야 된다고, 대한민국의 주사파, 민노총, 전교조, 진보당의 포진해 있는 간첩들을 색출해서 대한민국다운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고, 대한민국의 체제를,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사회주의 체제로 바꾸려고 시도했던 문재인을 감옥에 보내야 된다고, 부정부패 또 인간으로 살 수 없는 그러한 이재명을 감옥에 보내야 된다고 왜 그렇게 당당하게 얘기하지 못합니까? 그것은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그 자체가 불의였고 불법이었기 때문에 큰 도둑을 했는 놈들이 작은 도둑놈을 욕하지 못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탄핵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개인적인 개인의 탄핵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체제에 대한 탄핵이고 대한민국 국민에 대한 탄핵이고 대한민국에 대한 탄핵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정당, 정치, 정치인 개혁하지 않고 윤석열 정부가 무슨 노동개혁을 하고 연금개혁을 하고 교육개혁을 합니까? 개혁의 대상자들이 물려쳐야 될 정치인들이 아직도 국회에 삼백 명이나 있는데 그들을 솎아내지 않고 무슨 개혁을 가능하다고 봅니까, 여러분? 우리 공화당은 양당 정치 더 이상 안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얘기하는데 껍데기 보수 국민의힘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부정부패 사상적인 문제에 쌓여있는 민주당은 더 이상 자유대한민국의 정당으로서의 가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더운 날씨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셔서 감사를 드리고 어, 집회와 똑같이 우리 행진에서도 모든 분들이 동지로서 또 많은 서울 시민들께서 우리 집회 행진을 눈여겨보고 계십니다. 안 보는 것 같아도 다 보고 계세요. 우리 공화당에 대한 이미지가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그것은 기존에 썩어빠진 부패한 무능한 무책임한 정치인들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입니다. 부패한 놈은 지만 감옥 가면 되는데요. 무능한 놈들은 국민을 괴롭히는 거예요. 부패한 민주당보다 더 나쁜 놈들이 누군지 아세요? 무능하고 무책임한 국민의힘인 겁니다. 보수정당이라 하면서 보수정당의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국민의힘이 다시 한 번 더 정신 차리기를 바랍니다. 윤석열 대통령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분명히 해야 될 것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진실을 밝혀야 됩니다. 박영수 특검 같은 자들이 박근혜 대통령을 단죄했다면 생각하면 여러분들 우라통이 터지지 않습니까?
똥 묻은 놈들이 깨끗한 대통령의 올가미를 세운 거 분노하지 않습니까? 윤석열 정부가 만약에 이 문제 해결하지 못하고 지금과 같이 어정쩡하게 양다리 걸치고 문재인 감옥 넣지 않고 대강대강 넘어가겠다 이렇게 한다면은 성공한 정부 되기는 날 샌 겁니다. 이제라도 자유민주주의 체제 대한민국의 보수 대통령답게 사상적인 문제가 있고 체제에 반기를 들고 사회주의로 가려 했던 문재인부터 감옥에 집어넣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육 년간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탄핵 배신 세력들과 육 년간 싸웠어요. 지금의 민노총 여러분이 정상적인 집단이라고 봅니까? 지금의 전교조가 학생들을 가리킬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보십니까? 통진당 아류 세력들인 진보당이 대한민국의 국회의원으로 대한민국의 정당의 가치가 있다고 보십니까, 여러분? 이제 바꿉시다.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잘 사는 자들이 아니라 어려운 사람들이 가슴 피고 살 수 있는 나라, 가진 자들이 아니라 가지지 못한 분들도 큰 소리 치고 행복을 추구할 수 있는 나라, 우리 공화당이 추구하는 관점이 그겁니다. 어려운 서민과 함께 나아가겠습니다. 자기 배만 부리는 그러한 정치가 아니라 오로지 국민과 대한민국과 국민들로부터 소외되어 있는 많은 어려운 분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정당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힘차게 멋있게 우리 공화당답게 함께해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오십만 당원이 다 부를 수 있는 당가, 전 세계에서 모든 당원이 부를 수 당가를 부르는 유일한 정당, 여러분 큰 목소리로 힘차게 함께해 주기 바랍니다. 가시밭길로 가자! 가시밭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동지여 모여라, 희망찬 우리 공화당 승리의 함성을 함께 외쳐라. 찬란한 대한민국, 빛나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자유민주주의 구출하자 우리 공화당. 모여라 손에 손을 잡고 외쳐라 우리 공화당, 우리 공화당. 동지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자유파 국민 여러분, 준비됐습니까? 네! 다시 앞길로 가자! 고통의 칼날에 서자! 동지들이여, 두려워 마라! 우리가 반드시 이긴다! 감사합니다.